오늘은 제가 실바니안 피규어 소개인데 이거 2편이에요. 이렇게 새로운 인형들을 제가 어제 했어요. 이제 공개 이렇게 샀거든요. 얘는 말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털, 이렇게 위에는 거칠거칠한데 여기는 부들부들해요. 이렇게 얘는 그 과일 가게 주인이에요. 얘도 어디에 사가지고 막 어디 사서 이렇게 때도 안 먹고 이렇게. 얘는 다람이인데 제가 이름 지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마스크도 이렇게 내지고 밖으로. 얘는 실크 고양이 엄마. 얘는 좀 가난해가지고 그래서 농사일을 이렇게 짓고 있어요. 그래도 평범하게 살아요. 실바니안 마을이니까. 얘는 아빠예요. 개꼬리는 보들보들. 얘는 오빠? 얘는 티파니인데 얘들 둘이는 제가 이름 안 지어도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티파니. 얘는 아빠, 다람이 아빠. 얘는 다람이. 아, 얘는 호두. 얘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의 하얀이에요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막 털도 막 부들부들하고 너무 귀여워요. 유치원복도 입고 있고 그러니까 안녕.